반갑습니다. 상어입니다. 오늘 일요일 주말에 파크 하얏트에서 어, 듀발 르로이 샴페인 마시고 있습니다. 이 샴페인은 프랑스 상파뉴 지역에서 생산한 와인이고 피노누아 피노 메니에 구십 퍼센트, 샤르도네 십 퍼센트 블렌딩된 와인입니다. 한번 제가 tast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먼저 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색은 옅은 골드 컬러빛이 보여가지고 한 칠, 팔 년 묵힌 와인이 보일 수 있고요. 향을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향에서 잘 익은 빵인데 정말 짙은 브리오슈 향이 나면서 아몬드, 구운 아몬드, 바게트 향이 나면서 잘 익은 느낌 납니다. 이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정말 맛에서 더 익은 한 팔 년, 구 년, 십 년 된 그런 샴페인이 느껴지고요. 피니시는 한 칠, 팔 초 정도 지속되고 <clears throat> 사과맛도 나고 배맛도 나고 뿐만 아니라 열대 과실 향이랑 일단 잘 익은 느낌 납니다. 색에서는 그렇게 많이 익은 느낌 안 나지만 맛에서 많이 익, 익은 느낌 나가지고 조금 non-vintage지만 그냥 지금 시력 풀리고 있는 non-vin 중에 좀 익은 느낌 샴페인 드시고 싶다면 샴페인 듀발 르로이 추-, 추천드리고요. 이 듀발 르로이는 듀발 머식이랑 르로이 머식이랑 결합해서 만들어서 듀발 르로이라는 이름 만들어졌고요. 이 와인 가격은 약 육만 원 정도, 정도 하는 와인입니다. 어, 이상 부산 파크하얏트 호텔에서 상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